더 300 이재명 이낙연 오찬 회동 국회 사진 취재단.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23일 중구 달개비 식당에서 열린 이낙연 전 대표와의 오찬 회동 후 이 전 대표를 배웅하고 있다. 2021년 12월 23일 뉴스1 원팀 안에 범죄자하고 원팀 안에 똥파리는 물러가라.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와 이낙연 전 대표가 선거대책위원회 출범 51일 만에 만나 두 손을 잡았다. 두 사람은 오찬 회동 내내 화기애애한 모습을 보이며 민주정부 승리와 대선 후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시너지를 다짐했다. 이들이 손을 맞잡고 경선에서의 앙금을 푼 것과 달리 회동 장소에 몰려든 양측 지지자들은 여전히 감정이 골이 깊은 모습을 드러냈다. 양쪽 지지자는 민주당 경선 동안 서로를 똥파리와 짓바로 지칭하며 날서게 공격한 바 있다. 이 후보는 23일 오후 서울 중구에 있는 식당에서 이 전 대표와의 오찬 회동 내내 몸을 낮췄다. 후보는 이 전 대표의 눈을 마주보며 감사하다, 고맙다는 표현을 수차례 했다. 이 전 대표에게 먼저 악수를 제안하며 훈훈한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다. 또 기자들과의 만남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이 후보가 이 전 대표를 직접 차까지 배웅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. 반면 이 후보의 지지자와 이 전 대표의 지지자들은 각자 이재명 이낙연을 연호하며 긴장감을 고조시켰다. 특히 이 전 대표의 지지자들은 경선 기간에 사용했던 연이 뜬다, 연이 난다가 적힌 파란색 현수막을 들고 사랑해요, 이낙연 지켜줄게요, 이낙연을 외쳤다. 이 후보가 회동 장소에 나타나자 이 전 대표의 지지자들은 이 후보를 향해 사퇴 구호를 외치며 부끄러워서 못 살겠다라며 공산당인의 당원 게시판이나 열어라고 소리치기도 했다. 뒤이어 말없이 식당에 들어간 이 전 대표를 향해 사랑한다, 지켜준다고 외쳤다. 오찬이 진행되는 중에 양측 지지자들은 충돌 직전 상황까지 치닫기도 했다. 이 후보의 50대 남성 지지자가 향수를 하늘에 높게 들고 살충제를 뿌리는 것처럼 분사한 뒤 이 전 대표의 지지자를 향해 똥파리는 물러가라고 외치자 이 전 대표의 지지자들은 이낙연을 연호하며 맞섰다. 한편 이 후보와 이 전 대표는 오찬 회동을 마친 후 국가비전과 통합위원회를 이 후보와 함께 공동위원장으로서 운영하도록 하겠다고 밝혔다.
이 후보와 이 전 대표는 다음 주 월요일에 진행되는 비전위 출범식에 함께 참여할 예정이다. 이 전 대표는 비전위 활동과 함께 선거 전면에서 이 후보 지원에 나설 것으로 예상된다. 국회 사진 취재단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와 이낙연 전 대표가 23일 중구 달개비 식당에서 열린 오찬 회동 후 인사를 하고 있다. 2021년 12월 23일 뉴스일 하수민 기자 breed_in@mt.co.kr 저작권자 C. 돈이 보이는 리얼타임 뉴스 머니투데이.